안녕하세요. 함께 공부하는 여자들의 국어문학 시간입니다. 요즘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고요. 어, 시원하기보다는 조금 춥죠? 잘 때는요. 어, 그래도 시원하니까 저는 너무 좋습니다. 어, 우리 어르신들도 어, 낮 기온과 밤 기온 차가 너무 심해서 감기 걸리시기 딱 좋은 그런 날씨이기 때문에 어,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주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빠른, 좀 빠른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제 차렵 이불을 덮어야만 주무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 어르신들은 따뜻한 차렵 이불을 덮으시고 주무셔 보도록 하세요. 자, 오늘은 음, 방학에, 방학 전에 하던 가족사진 삼십일 쪽부터 삼십이 쪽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. 자, 삼십 쪽, 삼십일 쪽, 삼십이 쪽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함께 읽고, 어, 받아쓰기를 진행해 볼게요. 자, 제목 가족사진. 엄마가 숨을 고르더니 달래듯이 물었다. 그게 무슨 소리야? 내가 너희들한테 얼마나 잘하려고 하는데. 잘해주면 뭐해? 마음속으로는 어렸을 때 우리만 생각, 기억하고 있잖아. 틈만 나면 우리 재현이도 옛날에는 그런 소리지. 엄마가 그럴 때마다 내가 속으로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? 차라리 내가, 차라리 내가. 다현이는 차마 말을 잇지 못했다. 입안에서만 하고 싶은 말들이 맴돌았다. 만약에 그때 오빠가 아니고 내가 계속 아팠으면 어땠을까? 내가 계속 아팠으면 어땠을까? 그러면 엄마 아빠가 조금 덜 슬펐을까? 쿵쿵! 재현이 방에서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. 그만하라는 소리다. 엄마도 다현이도 입을 꾹 다문 채 방으로 들어갔다. 지금 누구보다 속상한 것은 재현이란 생각이 들어서 더 이상 소리내어 다툴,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읽었는데요. 오늘, 자, 주의해서 봐야 할 부분은 제가 다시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.
자, 다현이도 입을 꾹 다문 채 방으로 들어갔다. 자, 꾹 입을 띄우고 꾹 띄우고 다문 채도 띄우고 방으로 들어갔다. 자, 이렇게 나오죠. 자, 그 다음 자, 또 해볼게요. 조금 덜 슬펐을까? 자, 엄마 아빠가 조금 띄우고 덜 띄우고 슬펐을까? 자, 여기 지금 문장이 끝났는데요. 자, 요 부분. 자, 그 다음 또 볼게요. 자, 입안에서만, 입안에서만 하고 싶은 말은, 말들이 맴돌았다. 자, 입 띄우고 안에서만 띄우고 하고 싶은 띄우고 말들이. 자, 그리고 오빠가 아니고 내가 계속 아팠으면 어땠을까? 자, 이 부분도 오늘 띄우기. 자, 체크해 드릴게요. 자, 이거 잘 보시고 어땠을까? 자, 어땠을까? 봐. 앞에, 어, 아팠으면. 자, 글씨 잘 보세요. 자, 그리고 앞쪽으로 넘어가면, 자, 숨을 고르듯이, 어, 숨을 고르더니 달래듯이, 자, 달래듯이, 자, 여기 내자 붙었어요. 자, 여기도 주의해서 보시고, 잘 해주면 뭐해? 자, 잘 해주면 뭐해? 자, 여기도, 자, 여기서 따, 큰 따옴표를 자를게요. 자, 그 다음 또 올리고, 자, 또, 어렸을 때 우리만 기억하고 있잖아. 자, 엄마는 현재의 재현이와 다현이를 쳐다보는 게 아니라 옛날에 아프기 전에 아가였을 때의 모습만 자꾸 생각하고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을 지금 다현이가 지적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그 엄마가 그럴 때마다 내가 속으로, 자, 여기 그를 띄우고 때마다, 자, 여기 띄워주셔야 되죠. 자, 그 다음 또, 자, 요렇게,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받아쓰기 준비해 주세요.
자, 받아쓰기 시작합니다. 일 번. 엄마가 숨을 고르더니 달래듯이 물었다. 엄마가 숨을 고르더니 달래듯이 물었다. 자, 엄마가 숨을 고르더니, 고르더니 달래듯이 물었다. 엄마가 숨을 고르더니 달래듯이 물었다. 자, 이 번. 그게 무슨 소리야? 그게 무슨 소리야? 자, 이거 엄마가 하시는 말씀이에요. 그게 무슨 소리야? 자, 여기서 끝냈습니다. 자, 삼 번. 잘 해주면 뭐해? 잘 해주면 뭐해? 자, 잘 해주면 뭐해? 자, 이것도. 자, 잘 띄우고 해주면, 띄우고 뭐해? 자, 자, 이게 문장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, 자, 사 번으로 이어서 할 거니까, 따옴표를 뺄게요. 잘 해주면 뭐해? 자, 이번에는 사 번. 마음속으로는 어렸을 때 우리만 기억하고 있잖아. 자, 그럼 줄여서요. 어렸을 때 우리만 기억하고 있잖아. 어렸을 때, 어렸을, 자, 때는 띄우고, 때, 우리만 기억하고 있잖아. 있잖아. 자, 그리고 오 번 계속 이어집니다.
자, 어렸을 때 우리만 기억하고 있잖아. 자, 오 번. 우리 재현이도 옛날에는, 자, 우리 재현이도 옛날에는 하고 말줄임표가 들어갔어요. 그 소리지? 까지요. 우리 재현이도, 이거는 엄마 마음속으로 하는 소리를, 어, 다현이가 지금 표현한 겁니다. 우리 재현이, 엄마가 평소 하시는 말 생각을 다현이가 인용해서 지금 생각하는 거죠. 우리 재현이도 옛날에는, 자, 말줄임표 들어가고요. 그 소리지. 자, 여기까지요. 자, 여기 인용은 여기까지고요. 그 소리지. 자, 그 다음 육 번. 그럴 때마다, 그럴 때마다 내가 속으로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? 자, 다시요. 그럴 때마다 내가 속으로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? 그럴 때마다 속으로 무슨 생각하는 하는 줄 띄우고 알아? 알아. 물음표 들어가고요. 자, 그 다음 칠 번. 다현이는 차마 말을 잇지 못했다. 다현이는 차마 말을 잇지 못했다. 다현이는 차마, 치마가 아니고 차마 말을 잇지, 잇지 못했다. 자, 팔 번. 자, 입 안에서만 하고 싶은 말들이 맴돌았다. 입 안에서만 하고 싶은 말들이 맴돌았다. 입 띄우고 안에서만 하고 싶은, 싶은 말들이 맴돌았다.
자, 입안에서만 하고 싶은 말들이 맴돌았다. 자, 구 번. 자, 오빠가 아니고 내가 계속 아팠으면 어땠을까? 오빠가 아니고 내가 계속 아팠으면 어땠을까? 자, 오빠가 아니고 내가 계속 아팠으면 어땠을까? 자, 오빠가 아니고 내가 계속 아팠으면 어땠을까? 자, 그 다음 십 번. 엄마 아빠가 조금 덜 슬펐을까? 엄마 아빠가 조금 덜, 덜 슬펐을까? 엄마 아빠가 조금 덜 슬펐을까? 엄마 아빠가 조금 덜 슬펐을까? 자, 그 다음 십 번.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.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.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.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. 자, 십이 번. 다현이도 입을 꾹 다문 채 방으로 들어갔다. 다현이도 입을 꾹 다문 채 방으로 들어갔다. 다현이도 입을 꾹 다문 채 방으로 들어갔다. 다현이도 입을 꾹 다문 채 방으로 들어갔다.
자, 십삼 번. 속상한 것은, 속상한 것은 재현이란 생각이 들어서 더 이상. 속상한 것은 재현이란 생각이 들어서 더 이상. 자, 속상한 띄우고 것은 재현이란 생각이 들어서 더 이상, 더 이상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가 공부를, 음, 삼십일, 삼십이, 자, 페이지를 공부했는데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삼십삼, 삼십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공부하는 여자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